안녕하세요. 주제파악 빨리 하신이라는 조금은 엉뚱하지만은 재미있는 테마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저는 신촌캠퍼스에서 JLPT N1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윤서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그동안 일본어 공부 참 오랫동안 많이 하셨어요. 아마 예전 생각해 보시면은 처음 공부하실 때 너무 많은 어휘량들, 그리고 굉장히 계속 어렵게 나오는 문법들, 그리고 많은 독해들, 거기다 청해까지 여러분 많이 힘들어 하셨을 텐데요. 그래도 이제 JLPT N1 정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그 부담감 조금은 벗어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학생분들한테, 수강생분들한테 가끔 여쭤보곤 하는데 어떤 파트가 제일 조금 힘드세요? 라고요. 그렇게 여쭤보면은 물론 이제 그 여러분들에 따라서 다양한 대답이 나오기도 하는데 조금 비중이 높은 파트가 독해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독해 파트 공부하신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짧지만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그쵸. 답은 읽기에 달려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읽는 것도 정확하게 읽어야 되는 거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 또 N1 공부하시고 시험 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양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고 많습니다. 그리고 앞에 파트까지 같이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 굉장히 많이 부족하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읽으면 조금 효율적으로 읽을 수 있을지, 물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참고하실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화살표 두 개 보실 거예요. 하나는 상향 방식, 또 하나는 하향 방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화살표 어떻게 올라갔고 어떻게 내려가 있는지 보시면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상향 방식은 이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있는 방식을 뜻하고요. 하향 방식은 위에서 아래쪽으로 있는 방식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향 방식이에요. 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요. 아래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서 독해를 푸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접하는 많은 유형의 문제들, 뭐 단문이던 중문이던 장문이던, 물론 이제 문제 풀 때는 뭐 밑줄 친 부분이 뜻하는 게 무엇이냐, 아니면 뭐 다른 것들 물어보는 것들도 많이 나오는데, 전반적으로 마지막에 정리하는 문제로 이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물어보는지, 혹은 이제 필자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문제들 많이 보실 수 있을 텐데, 그때 가장 유용하게 보실 수 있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또 문제에서 이렇게 특징적으로 보면은 필자가 뭐 가장 뭐 하는 것은 무엇이냐, 아니면 뭐 생각하는 건 무엇이냐 라는 식의 이제 문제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때 이용하시면 되는 방식이고요. 자, 그 다음은 하향 방식입니다. 하향 방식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상향 방식의 반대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읽어가는 방식인데, 이 독해 문제 풀다 보면은 이제 대부분은 아마 아래에서 위로, 그러니까 시간이 없을 때 빨리 푸는 약간 뭐랄까요? 팁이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을 이제 아래에서 위로 많이 읽게 될 텐데요. 이 방식은 좀 특이하게 우리가 이제 글 쓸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왜 그 두괄식이라고 해서 처음에 이제 결론을 제시를 하고 나서 거기에 대한 부가 설명들을 하고 마지막 파트에서 정리하는 그런 유형의 방식에서 좀 쓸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좀 조금 적기 때문에요. 그냥 참고상 물론 나오실 때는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요렇게만 지금 설명드리시고서는 어떤 내용인지 잘 이해가 안 가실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실제로 한번 예문을 들어서 어떻게 풀면 좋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독해가 참 길죠. <laughs> 많이 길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아마 좀 잘 안 보이시긴 할 거예요. 근데 크게 나누면은요, 아마 세 파트 정도로 아마 보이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은 과학에서라고 하는 경우, 과학에서 이제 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분명히 대상이 되는 자연현상을 나누면서 이해하고 있다라는 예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보시면은 이제 중간에 여기에 대한 관련 다토해봐, 예를 들면에서 관련된 내용들 설명을 하고 마지막 단락에 무언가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문제를 봐야 되겠죠. 문제를 확인해 보시면요. 자, 이 문제 이렇게 돼 있어요. 필자가 생각하는 과학이란 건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주제가 과학에 관련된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이제 여러분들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시긴 하세요. 문제를 읽고선 본문을 읽는 분들이 계시고, 또 본문을 다 읽고 나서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하나하나 번갈아 가면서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게 맞습니다, 저게 틀립니다라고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지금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간략하게 먼저 살짝 훑어보고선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연현상을 나누는 것이라고 첫 번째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자연현상을 분석을 하고 자연계의 법칙을 찾는 것이라고 되어 있죠. 세 번째는요, 자연현상을 수집을 하고 그걸 분류를 하고 기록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네 번째 보기 보시면요, 자연현상에 관해서의 경험적 지식을 깊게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문제 어떻게 풀까요? 다음 장 보시면요. 네, 아이고, 죄송해요. 네, 자, 보시면은 이제 위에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향 방식이잖아요. 중요한 파트가 이제 아래쪽에 나온단 말이에요. 결론 파트인 부분에서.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제가 강조를 해놨는데, 자, 뭐라고 돼 있냐면은, 자, 여기 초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 나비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공통하는 고유의 성질을 발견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어떠한 법칙에 의해서, 어떠한 법칙에 의해서 다양하게 변화를 하는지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분석이다라고 이 작가는 이야기를, 필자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야기는 뭐 다양성의 그 근거에 있는 법칙을 발견하기 위해서는요, 대상의 그 본질을 파악하는 분석력이 필요하다라고 정리를 했네요. 자, 아까 우리 보기 1, 2, 3, 4 보셨죠? 거기에서 딱 드러나는 파트, 이 문장에 나와 있는 거 보기를 보시면은 그쵸. 이번에 정리, 약간 순서가 바뀌어 있긴 했지만은요, 이 말들을, 긴 거를 정리를 한 내용이 2번 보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독해를 공부하실 때, 독해를 문제를 푸실 때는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죠. 아까 처음에 살짝 말씀드린 대로 물어보는 문제의 유형도 조금씩 다르고요. 하지만은 이거는 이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읽으면서 빠른 시간 내에 필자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찾아내는데 조금은 유용한, 정말 시간이 없을 때 좀 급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 이용하셔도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우리 중요한 건 뭐냐면은 공부하실 때는 처음서부터 차근차근 읽어나가시는 거. 그래서 이제 어휘력도 풍부하게 키워나가시고 독해를 또 증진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거 이외에 나머지 방법들은요, 그쵸, 수업 시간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제파악 빨리 하신 이라는 타이틀로 여러분과 함께 간략하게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신촌캠퍼스 JLPT N1 강사 이윤서입니다. 감사합니다.